안녕하세요. 나누리티비입니다. 오늘은 테슬라의 새로운 모델 와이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이 차량이 왜 그렇게 주목받고 있는지, 그리고 어떤 혁신적인 기능을 가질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모델 와이엘이 무엇인지 알아볼까요? 이 차량은 기존 모델 Y를 기반으로 한 육 인승 버전으로 세 번째 열 승객에게 더 넉넉한 레그룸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미국에서 생산되는 칠 인승 모델 Y와는 차별화된 점이죠. 테슬라는 특히 중국 시장에서 큰 성공을 거두고 있어요. 상하이 기가팩토리에서 만들어지는 모델 Y는 이미 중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전기 SUV 중 하나입니다. 모델 와이엘은 이런 성공을 이어가며 특히 가족 단위 고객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소식이 있어요. 테슬라 중국 부사장 그레이스 타오가 모델 와이엘을 풀씬 육 인승 럭셔리 에스유브이라고 표현했는데요. 풀씬이라는 단어는 보통 모든 좌석이 평평하게 접힐 수 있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. 만약 두 번째 열 좌석이 완전히 평평하게 접힌다면요. 캠핑 갈 때 침낭을 펴거나 큰 짐을 실을 때 정말 유용할 거예요. 심지어 테슬라의 플래그십 모델 X 육 인승 버전보다 더 실용적일 수 있다는 점에서 기대가 큽니다. 게다가 모델 와이엘은 모델 X보다 저렴하면서도 비슷한 기능을 제공할 가능성이 높아요. 모델 X의 육 인승은 두 번째 열이 평평하게 안 접혀서 화물 공간이 제한적이었는데 모델 와이엘이 이 문제를 해결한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선택할 이유가 생기겠죠. 가격도 표준 모델 Y보다 약간 높을 뿐이라 특히 중국 같은 시장에서 경쟁력이 엄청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자, 오늘은 테슬라 모델 와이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육 인승으로 더 편안한 공간을 제공하고 두 번째 열 좌석이 평평하게 접힌다면 실용성까지 잡을 수 있는 차량이죠. 과연 테슬라가 또 한 번 시장을 뒤흔들 수 있을까요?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의견 나눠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